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오늘 수업 중에 있었던 질문 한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. 어떤 스물한 살 여학생 친구가 왔어요. 수업에 와서 첫 질문이, 저는 혼자 있는 게 편해요. 근데 사회생활을 해야 될 것 같고 사람들을 만나는데 대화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. 쌤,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대화를 잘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. 안 그래도 대화해보니까 약간 벽에 대고 말하는 느낌 알아요, 여러분? 탁구를 치면 이렇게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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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랠리가 되어야 되는데 치고 끝나버리는 느낌? 대화가 마치 그런 것 같았어요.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. 어, 어디 살아요? 그러니까 그 친구가 신촌이요. 할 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럼 뭐 좋아해요? 라고 하니까 음악 듣는 거예요. 아, 대화를 하는데 이어가고 싶은데 신촌 혹은 음악으로는 대화를 이어나가기가 저조차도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. 남하고 대화하는 게 힘들다. 이런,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상대와 대화를 잘 이어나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대화가 잘 이어나가려면 가장 쉬운 방법은 말을 많이 하면 됩니다. 서로 말을 많이 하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발화량, 내 말수는 늘릴 수 있다? 없다? 늘리기가 되게 힘들어요. 쉽게 말해서 말이 되게 없는 사람이 사람들이랑 만났을 때 갑자기 말을 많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말을 특별히 더 많이 하거나 할 필요 없이 말의 양은 그대로 가져가는데 조금 더 효과적으로 상대와 대화하는 법, 탁구 치듯이 대화하는 법 하나 알려드릴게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여러분, 우리 어렸을 때 보물찾기 아세요? 보물찾기? 그 쪽지 같은 걸로 이렇게 풀숲에 보물이 있고 그걸 찾잖아요. 마치 그런 것처럼 대화를 할 때 상대한테 그런 보물 힌트를 주시면 상대와, 상대가 대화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. 말을 할 때 맞장구 칠 거리를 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어제 뭐 했어요? 라고 물어봤는데 좀 대화가 힘든 분들은 어제 그냥 집에서 쉬었어요 라고만 해요. 그러면 대화를 이어나가기가 힘들어요. 좀 더 더 들어가는 거예요. 어제 뭐 하고 쉬었지? 다시 물어볼게요. 어제 뭐 했어요? 아, 어제 티비 보면서 집에서 쉬었어요. 라고 하면 힌트가 하나 들어왔잖아요. 뭐? 티비. 그러면 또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. 상대 입장에서. 어, 그러면 어떤 티비 프로그램 봤어요? 라고 하면 이 사람이 말하겠죠. 어, 저 어제 라디오스타요. 어, 저도 그거 보는데. 이런 식으로 주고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쉽게 말해서 여러분, 대화를 이어나가려면 계속 힌트를 주시면 됩니다. 근데 그 힌트를 어떻게 주냐? 여러분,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은 학교 다닐 때 다 배웠습니다. 초등학교 때. 혹시 여러분 육하원칙이라는 거 아세요? 육하원칙 뭐죠?
뭐죠? 언제, 저도 헷갈려요. 언제, 어디서, 누가, 무엇을, 어떻게, 왜, 요거를 붙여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뭐 했어요? 네, 저 여행 갔다 왔어요 라고 하면은 뭔가 대화하기가 쉽진 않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언제, 지난주에 어디서, 부산으로 가족들과 함께 어, 케이티엑스 타고 여행 갔어요. 왜 갔어요? 그냥 가족들끼리 휴가를 맞춰서 오랜만에 같이 나가보자 라고 해서 부산으로 여행 갔어요 라고 해서 이런 육하 원칙들을 붙여주면 그걸 듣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, 부산? 그럼 뭐 해운대? 광안리? 아니 뭐 어디 둘러보셨어요? 처럼 상대가 자꾸 리플, 댓글을 달 수 있잖아요. 나의 대화에. 그죠? 이렇게 대화하는 게 힘드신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하라? 육하 원칙을 사용하셔서 상대한테 내 이야기를 하면 그걸 들은 상대방은 그걸 듣고 보물찾기 하듯이 힌트를 얻어서 이런 거 질문하더라고요. 그러면 조금 더 대화가 수월하게 진행되더라고요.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? 그러면 육하 원칙을 붙여서 한번 대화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